호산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영아부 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약속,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사랑, 눈먼 자 고치시고 눌린 자 자유롭게 구원의 약속 사랑으로 지키셨네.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의 이야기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약속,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사랑, 눈먼 자 고치시고 눌린 자 자유롭게 구원의 약속 사랑으로 지키셨네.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의 이야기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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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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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귀를 쫑긋 잘 들어보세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만세! 만세! 저는 오늘 너무 기뻐요. 여러분, 제가 왜 기쁜지 모르시죠? 여러분은 언제 가장 기쁘나요? 혹시 엄마 아빠가 꼭 안아주셨을 때? 아니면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아이스크림을 먹었을 때? 아니면 너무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선물로 받았을 때? 이 모든 기쁨이 제가 가진 기쁨과 비교할 수 없답니다. 어떤 기쁨인지 여러분 알고 싶지요? 그럼 오늘의 성경 이야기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기로 해요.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어요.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나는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게 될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예수님께서 꼭꼭 약속하셨지만 마리아도 제자들도 모두 갸우뚱 갸우뚱 하기만 했어요. 시간이 지났어요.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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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정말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늘도 어두워졌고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어두워졌어요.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정말로 예수님께서 죽으셨거든요. 하루, 이틀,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죠? 예수님의 무덤의 문이 열려 있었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마리아는 울면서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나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른 곳으로 옮겼나 봐요. 예수님을 어디로 데리고 갔을까요? 그때 누가 나타나셨는지 아세요? 바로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대요. 너무 기뻐요. 마리아도 깜짝 놀라며 기뻐했어요. 와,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 너무 기뻐요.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지? 네, 예수님! 마리아는 힘차게 대답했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마리아는 너무 기뻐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야호! 야호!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기쁜 날이랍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신 날을 우리는 부활절이라고 불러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다시 살아나셨답니다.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신 예수님, 감사하면서 한번 외쳐볼까요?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신 예수님, 사랑해요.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의 손유희 여러분 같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손은 어딨나요? 제 손은 여기 흔들어 보세요. 아, 너무 잘했습니다. 자, 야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 너무 잘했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부모님기도. 부활의 주님, 저와 제 가정에 찾아와 주세요. 부활의 주님으로 매일매일이 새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이를 위한 기도. 주님, 제 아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 영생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아름답게 쓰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예물을 준비한 엄마 아빠 꼭 기억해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함께하심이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신 예수님을 기뻐하면서 감사하는 영아부에 속한 모든 선생님들과 아이들과 그 가정 위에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